ISFJ미용인 용감한 수호자. ISFJ 미용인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고 예의 바르게 대하며 조화를 중요시합니다. 하지만 이로 인해 과도한 자기 희생을 할 때가 있어 자신의 필요를 무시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희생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. 이때는 자신만의 선을 정하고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로 ISFJ는 조화와 협조 능력을 가지고 있어 팀 안에서 훌륭한 협력자입니다. 그들은 갈등을 피하고 조화를 추구하지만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내지 못하거나 비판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이때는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는 연습과 비판을 건설적으로 받아들이는 방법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로 ISFJ는 책임감과 신중함을 통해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. 그들은 자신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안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데 능숙합니다. 하지만 때로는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하거나 너무 신중하게 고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때는 신뢰할 만한 조언을 구하는 습관을 키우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ISFJ는 예의 바르고 친절한 태도를 갖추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들의 실용적인 문제 해결 능력은 주변 사람들에게 안심과 안정을 주며 미래에 대한 과도한 우려와 불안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ISFJ는 과도한 자기 희생과 타인에게 너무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자신의 욕구를 무시하고 자신감을 부족하게 여기는 경우가 종종 있으며 이는 결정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때 자신에게 대한 자신감을 키우고 자신의 욕구와 가치를 인정하는 자기 성장 과정을 거쳐 한 단계 더 성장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. ISFJ 미용인 여러분, 당신의 성공을 응원합니다.